자, 일 단이랑, 아, 이건 내 거지? 일 급, 일 급 시청자인데요. 자, 친절하게. 자, 귀마가 나오죠? 자, 진마가 일단 나가가지고, 자, 여기 걸었어요, 지금. 자, 면포를 해서 이제는 간접적으로 지켜야 되고요. 자, 합병을 해야죠. 일단 걸려있기 때문에. 자, 상까지 일단은 나가고요. 여기는 때려도 상으로 먹으면 되니까요. 아, 한 발이라도 빠르게. 자, 이거는 여기가 무조건이죠? 그쵸, 당기죠. 올리는 게 있으니까. 자, 여기까지 일단은 두고요. 면상이 당하는 그림 같은데, 아직은 뭐 딱히 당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자, 쓸고 조로 어느 쪽으로? 이쪽으로요? 자, 이렇게 쓸면 일단 여기로 가죠. 아, 그러면은 당해요. 이거는 이게 좀 더 낫지, 여길로 이렇게 합조라는 거는 당합니다. 당해. 이렇게 두면은 이제 상계 타겟이 나오기 때문에 쓴다, 간다. 쓸었을 때 가면은 아직까지 뭐가 걸리진 않네요. 예, 딱히 막 지금 뭐 걸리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여기로 쓰는 거는 더 아프게 당해요. 쓴다, 간다, 쓴다, 올리나? 아, 올리네. 귀마가 나가라고요? 자, 일단은 쫓겠습니다. 네. 쫓고 찔르고요. 자, 이렇게 두겠죠? 네. 여기를 교환을 하겠습니다. 자, 뭘로 먹느냐? 뭘로 먹느냐가 되게 중요한 건데, 아, 이렇게 둬요? 이렇게 두면은, 자, 이거 먹으면 되죠? 먹고 여기가 죽으니까, 음, 면상이 날라가가지고, 자, 이게 넘, 양, 그냥 포를 넘어오면은요, 얘가 여기 있는 포가 이제 활용이 안 되니까, 면상포인데 면이 부서져가지고, 장군.
면상어는 자, 이럴 때는 뭐 제가 이득을 많이 봤으니까요. 상대는 아마 집마 나오고 면포를 이렇게 세울 것 같아요. 그죠? 자, 뭐 양사로 올려가지고 여기를 대를 해서 풀도록 할게요. 아, 또 이렇게 두네. 이렇게 두면은 여기 이렇게 몰아가지고 두는 게 있어가지고 국내로 사닥고 하는 것도 괜찮고요. 좀 더 적극적으로 두면은, 자, 일단은 양사 올려가지고 대차를 할게요. 벌써 초반에 당했죠. 네, 변이 당해가지고 여기 올리는 수만 잘 아시면 돼요. 이 수가 가장 많이 나와서 요것도 아프다. 아, 또 너무 아픈 수죠. 궁 돌리기도 뭐하고 살을 이렇게 올려야 되는데, 허허, 얘도 사실 공짜예요. 이것도 공짜입니다. 다리를 끊어도 다시 이렇게 쓸기 때문에 먹어 먹어. 마가 나오면은 어디로 가지? 여기로 가야 되나? 그러네. 마 나오면은 좀 이상하네요. 예. 일단은 죽일 수도 있어요. 죽이고 이렇게 나가는 게 선수로 듣긴 하거든요. 자, 장군 어떻게 받는지 한번 보죠. <laughs> 면상 없어요. 아, 이렇게 두면은 제가 다시 면으로 오는 게 가능하죠. 상만 깔끔하게 먹었어요. 조리랑 상만 깔끔하게 먹어서 가장 핵심 포인트는 여기에 있는 병을 이제 올리는 수입니다. 올려가지고 아까 전에 있던 고등마를 쫓는 게 가장 핵심이고요. 밀려고 하나요, 지금? 보자 보자. 자, 일단은 합병할게요. 음, 포다리 벌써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져서 거의 대부분 여기 올리고 하면은 이런 장기에서는 대부분 이득 봅니다. 예. 거의 대부분 이득 봐가지고 아까 전에 좀 다르게 둬야 될 것 같은데 초에서 국 내리는 게 조금 이상하긴 했어요. 근데 이 포진 자체가 좀 원래 당하는 포진이라서. 어? 뭐야? 다 공짜인데요? 허허, 이분 참. 일단 저, 저도 공부 틀죠. 너무 일방적인데? 너무 일방적이에요.
음... 자, 이거 먹고. 아, 이게 안 뜨는구나. 자, 일단 빠지는 게 선수네요. 장군이 있기 때문에. 흐흐. 자, 여기까지 다 묶어버리죠. 상대가 이거 둘맛이 안 날 텐데. 아, 이거 초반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초반에 복귀할 때 잠깐 볼게요. 여기 올렸을 때 한에서 좀 더 괜찮은 대응이 있는지. 이런 원앙마가 가장 흔하게 나오죠. 급장기에서는 가장 만만하게 나오는 원앙 스타일이 이런 건데, 이건 좀 짜증날 것 같은데, 이렇게 두면은 다 죽는구나. 뭐 막아 나가죠 이제. 에이, 나가니까. 어, 계속 두는 것도 대단한 것 같아, 이 장기를. 보통이면은 기권할 법도 한데. 네, 안녕하세요. 자, 여기 일단은 뜨는 수 있죠. <laughs> 진짜 선수를 못 잡네, 선수를. 궁수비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까 전에 궁을 내리는 순간에 면상이 뜨면서 제가 포로 말, 면상을 때릴 수 있는 기회가 생겼거든요. 대회면은 그냥 기권하죠, <laughs> 대회에서는. 근데 예를 들어 팀전이다 그러면은 기권하면 안 되긴 하는데, 이 면상 되게 자주 나옵니다. 예. 급장기에선 진짜 많이 나오는 거예요. 면상장기가 좀 없어지긴 하죠. 예. 네, 점수승이랑 빅승이랑 차이가 있기 때문에 대회에서는 그냥 기권할 수가 없죠. <laughs> 이거는 기권을 할게요, 제가. <laughs> 이거는 너무 괴로워가지고 제가 기권하겠습니다. 네, 잘 뒀습니다. 복귀 한번 해보죠. 스톡피쉬 면상은 겁나 세죠. 예. 면상이 사실 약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스톡피쉬가 엄청 잘 두는 거 보면은. 자, 여기서 일단은 면상인 걸 당연히 눈치채죠. 면상이 나오는 게 있고, 뭐 이렇게, 이렇게 먼저 넘기고, 이러면 이게 장군 치고 요렇게 두는 면상도 있고, 요렇게 이것도 비슷해요. 이것도 이렇게 두면은 뭐 이렇게 두고 뭐 이렇게 올려가지고 여기 계속 쫓는 거거든요. 뭐 요런 것도 있고, 실전처럼 먼저 면상 가고 여기가 걸리니까 가고 여기 씌워가지고 두는 면상도 있는데, 자, 여기 올리는 게 이제 포인트입니다. 이거는 스톡피쉬도 이렇게 두라고 해요. 제가 예전에도 이제 스톡피쉬한테 물어봤을 때 이 수는 스톡피쉬도 강추하는 수입니다. 이거 자체가 스톡피쉬로 돌려보면은 한이 벌써 되게 좋다고 해요. 초는 안 좋다고 하고, 이거는 당연히 이제 이렇게 당길 수밖에 없고, 당기는 거 아니면 여기 올리는 거예요. 고등마 면상 자체가 조금 안 좋아요. 예. 여기를 실전처럼 당기거나 아니면은 올리는 건데 귀위상이 나가죠. 이거를 제가 스톡피쉬한테 한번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예. 우리 스사범님한테 좀 더 정확한 해설을 위해 가지고 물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에 이거를 쓸면은 얘가, 얘가 죽잖아요. 얘가 얘가 걸리기 때문에 일단 만져줘야 돼요. 땡, 땡길 수도 없고 올리는 게 거의 유일한 수거든요. 그죠? 예, 이거 올리는 게 거의 유일한 수인데 세 번째 물어보나요? <laughs> 아, 저도 맨날 까먹어가지고. 아, 그래도 물어보, 모르면 물어봐야지 뭐. 여러분도 많이 까먹으시죠? 저도 맨날 까먹어요. <laughs> 면상을 거의 자, 잘 상대를 안 하니까. 자, 스톡 한번 물어볼게요. 일단은 무조건 한이 좋다. 무조건 무조건. 시간을 잠깐 더 주겠습니다. 아, 스톡피쉬도 그냥 이 교환을, 이거를 교환할 법도 한데 이거 두지 말고 실전처럼 귀마가 나가라고 하네요. 예, 귀마가 나가면은 여기서 스톡피쉬는 음, 이렇게 두라고 하네요. 이렇게 이렇게 두라고. 그러면은 이제 땡겨야 되잖아요. 여기 가면은 땡기면은 여기로 갈 수밖에 없죠. 그때 아, 이걸 수비하라고 하네. 그냥 이걸 수비하라고 하네요. 예. 네, 조금 어렵습니다. 불량고나님. 예. 자, 이렇게 올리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 하면은 이렇게 쫓아야 되고요. 가고, 이게 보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이렇게 뭐 나오면요, 여기까지 올려요. 양사등을 해가지고 음, 밀면은, 그러니까 아까 전에는 궁이 내려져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그러니까 스톡피쉬가 이 살을 올린 이유는 이제 양사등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양사등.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갔을 때 여기까지 밀어버리면은 그냥 이제 걸리니까 이제 견마를 깔끔하게 차리겠죠. 네. 이런 식으로 형태를 잡을 것 같고, 스톡피쉬는 이 교환을 하지 말고, 예, 이 교환을 하지 말라고 하네요. 이렇게 두라고 하네요. 예를 들어서 그냥 견마 미리 카, 차볼까요? 견마 미리 차면은 마찬가지로 여기를 올려가지고 그 다음에 대차를 하는 순간에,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면은, 그쵸, 이거 두죠. 예, 이걸 대차를 하는 순간에 이쪽이 털린다는 거죠. 예, 이렇게. 자, 보세요. 그럼 이제 차가 나와야 되거든요. 예, 차가 나와야 되는데 이쪽에서 기물이 뭉쳐있기 때문에 좋다는 것 같아요. 아, 여길 들어가는구나. 이런 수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돌리는 거 안 되나?
응? 아, 이거 먹는구나. 야, 이게 뭐야? 이렇게 다시 돌아오면은, 아, 이렇게 돌아와서 여기가 걸리니까 이렇게 당기면 또 이제 긴상 떠가지고, 아, 이런 식으로 공격하는 게 좋다는 거네. 여기 들어가는 게요. 참 스톡피쉬가 길게 봐, 길게. 예. 이런 식으로 두면은 어차피 긴상 떠가지고 형태가 무너진다. 예, 이 자리가 너무 좋죠. 음, 그러네. 예. 확실히, 그러니까 포인트는 일단은 여기를 올리고 당겨가지고 쫓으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양사등을 해서 여기를 이제 깨라고 하네. 예. 자, 제가 실전에서 둔 거는 일단 궁을 내리는 게 엄청난 실수예요. 지금 보시면은 스톡피쉬한테도 여기서 궁을 내리, 내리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걸 지금 포를 넘기는 수 대신에 궁을 내리면은 이것도 거의 저랑 비슷하게 공략을 할 것 같은데요. 자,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아, 여기서도 양사등 하라고 그러네. 스톡피쉬는 여기서도 이렇게 두라고 하네요. 여기 쫓는 게 아니라. 만약에 한번 이렇게 둬볼게요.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로 피해야 되는데 이렇게 피해야 되고, 아, 이것도 괜찮구나. 저처럼 미네요. 밀면은 자, 여기 다시 견마로 가야 되죠. 자, 저랑 똑같 비슷하게 생각을 하네요. 예. 먹으면은 먹었을 때 이게 상으로 먹는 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지금 스톡피쉬도 이거를 상으로 취하라고 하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취해야지, 이게 뭐 어딜 때, 뜨면서 장군을 치면은 이걸 먹으면 이제 여기도 저도 이제 걸리니까 이거 먹는 부담이 생기잖아요. 그런 식으로 두는 게 난데, 자, 근데 여기서는 아, 그래도 때리네? 그래도 때려버리네요. 음, 어, 이거 먹으면 어떡하라고? 아, 이렇게 둬요? 이걸 먹으면은? 아, 그냥 이렇게 다 때리고 두라고 하네요. 하, 이렇게 두면은 막아 나간다고 치면은, 아, 여기까지 묶어놓고 그냥 다 줘버리는구나, 시원하게. 어차피 이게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 지금 이런 수를 두는 이유가 이렇게 지금 사를 올렸잖아요. 근데 여기를 든 거는 여기를 장군 쳤을 때 지금 이렇게 막 멍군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스톡피쉬가 마가 나오니까 여기를 묶었어요. 자연스럽게 여기가 걸리거든요. 지금도 먹을 수 좀 애매하긴 한데 조금 애매해요. 이게 이게 왜냐면 이거 먹으면은 죽긴 죽는데 이렇게 빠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애매한데, 아무튼 이건 어떤 거냐면은 그 다음에 이제 뭐 어떤 걸 두면은 이 장군을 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포로 못 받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이제 이걸 먹는다든지 아니면 이제 이렇게 장군을 먼저 치고 어떻게 둘 때 뭐 여기까지 다 죽거든요. 어차피 이쪽이 죽는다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 상이나 아니면은 최소한 상이 이 자리에서 죽는다고 계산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제 포인트는 국 내린 것도 실수다. 그리고 실전처럼 보시면은 이거를 취했을 때, 네, 여기는 이제 공짜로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뭐 별로 볼 게 없죠. 면상이 날아가가지고 그 이후에는 뭐 너무 일방적이어서 초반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면상 상대할 때는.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이거는 잘 뒀습니다.